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밀란, 인테르, 유벤투스, 첼시, 아스날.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임왕덕입니다. 여러분 큰일 났어요. 큰일이 났습니다. 구독자가 4,000명이라니. 라이브 방송도 요즘 켜고 있는데 이렇게 많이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꼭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뭐냐, 클럽팀별로 ICON 선수들이 있죠. 그 ICON 선수들을 최대한 많이 사용하면서 팀을 꾸릴 수 있는 방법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써본 걸 토대로 후기랑 간단한 리뷰까지 하면서 팀을 구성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get it! 형님들, 저 5,000명 도전해보겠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잔잔하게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팀은 레알 마드리드인데요. 단일 케미 능력치 4랑 그리고 시야랑 드리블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는 선수들이 대거 포진되어 있고 뭐 아이콘 팀 아니더라도 굉장히 인기 있는 팀이죠. 자, 공격의 핵심입니다. 호나우두, 지단, 그리고 푸스카스, 베컴. 뭐 호나우두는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지만 어느 메타가 와도 그 상위 티어를 유지를 하죠. 보통 빠르면 몸이 약하잖아요. 근데 빠른데 몸도 좋아. 그리고 몸빵이 좋으면 보통 둔해야 되는데 민첩하기까지 해. 굉장히 파괴적인 측면이 있는 선수고, 호나우두 써놓고 막 성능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딱 하나예요. 그러니까 호돈한테 너무 많은 걸 바라는 순간부터는 이제 호돈이 안 좋게 느껴질 수밖에 없어. 왜냐면 이게 가격이 5조가 넘어가다 보니까 사기만 하면 호나우두가 막 그냥 혼자 뚫고 슛하고 패스하고 다 해줄 것 같은데 실상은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호돈 잡으면 막 진유처럼 쓸라 그러는데 그렇게 쓰면 안 돼요. 그러니까 보통 스트라이커 쓰듯이 쓰면은 정말 좋은 선수가 돼요. 그러니까 너무 포커스를 맞추지 말란 얘기야. 그러니까 침투시켜놓고 그 파괴적인 속도와 뭐 몸빵을 앞세워가지고 그냥 골 마무리하고, 그리고 공격진에서 고립이 됐을 땐 그냥 C 누르고 등딱 해줘서 연계해주고. 그러니까 스트라이커로서 부족한 게 없는 선수인데 이거 막 호나우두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 보면 막 호나우두를 별 쇼를 다 해요. 막 생쇼를 다 해. 막. 그러니까 무지성으로 쓰지 말고 롤을 완벽하게 부여해서 그냥 그거에 맞게 쓰면 최고의 선수가 된다. 자, 다음 지단입니다. 뭐 말이 필요 없죠. 지금 랭커 픽만 봐도 알겠지만 그 공미에서 완벽한 역할, 그러니까 지단을 기점으로 모든 선수들이 비교를 당하기 시작하는 거야 이제. 침투 좋아, 골결 좋아, 패스 좋아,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죠. 스트라이커로 써도 될 정도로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자, 베컴은 제가 전에 후기에도 말했듯이 굉장히 많은 활동량을 토대로 경기를 점유하는 스타일의 플레이어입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수비가 너무 좋아. 그래서 그 오른쪽 라인 하키미랑 베컴 간의 그런 호흡도 되게 잘 맞을 거야. 그리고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렸던 푸스카스입니다. 자, 푸스카스한테 한번 빠지면 못 빠져나옵니다. 뭐 이제 왼발 너무 강력하고 건장인데 이렇게 드리블도 부드럽고, 그리고 약발이 안 느껴져요. 저는 솔직히 그래요. 자, 알론소도 3선에 딱 저렇게 애시앙이랑 이렇게 투볼란치로 박아주면 그러니까 알론소한테 공이 가잖아? 그러면 위에 1선, 2선 공격진들이 움직임이 굉장히 활발해집니다. 그리고 알론소가 생각보다 굉장히 끈덕지게 수비를 잘해주고요. 그 커팅한 걸 또 1선으로 바로 다이렉트로 그냥 미사일 쏴버리죠. 자, 알론소, 에시앙, 베컴 요 라인이 굉장히 탄탄하게 돌아갑니다. 그리고 수비진 보면 레알 마드리드의 낭만 카를로스 있고요. 그리고 리디거 써주면서 SPL 시즌 저거 굉장히 성능 좋죠. 거기다가 칸나바로랑 하키미 요 조합 굉장히 빠르죠. 날쌔고 커팅 좋은 조합으로 쓰면서, 그리고 키퍼는 루닌으로 박아놨습니다. 보통 저는 아단을 더 많이 쓰긴 하는데 루닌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주전 선수는 이렇게 알아봤고요. 레알 마드리드 거쳐간 선수들이 굉장히 많죠. 그 에토, 피구, 그리고 산체스, 그리고 반니스텔루이, 카카, 그리고 수비 서브로 저 밀리탱 하나 사두시고요. 그리고 골키퍼는 루닌이랑 아단 한번 돌아가면서 써보세요. 뭐가 더 괜찮나. 뭐 게임 하다가 안 풀리면은 반니 딱 위로 올려버리면서 이제 뚝배기 메타로 갑자기 가버리는 거죠. 베컴이랑 피구를 무한 크로스 올리는 거야. 레알은 요런 식으로 짜서 즐겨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제가 짜놓은 거 그 링크 들어가서 보실 수 있게 제가 댓글에 스쿼드 메이커 해서 남겨놓을게요. 확인해봐 주시고요. 자, 다음은 바르셀로나입니다. 자, 바르셀로나도 단일 팀 케미 사봤고 여기도 바르셀로나답게 짧은 패스랑 볼 컨트롤이 올라갑니다. 자, 여기도 맛있는 ICON들이 많죠. 일단 1선은 지뉴랑 호나우두랑 크루이프 이렇게 3명 딱 배치를 해주면서 여기서 크루이프랑 지뉴가 상당히 좋습니다. 진짜로. 호나우두는 일단 묵직하게 가운데 딱 지켜주는 형태로 써주고요. 그러니까 지뉴가 왼쪽에서 흔들고 크루이프가 진짜 무한 침투 그리고 무한 연계. 그러니까 움직임이 굉장히 좋습니다. 크루이프는. 크루이프 쓰실 때 꿀팁 하나 드려보자면 그 능숙한 몸싸움 있죠. 꼭 8레벨 코치 껴주시면은 진짜 한 번 두 번 막 이렇게 버텨주면서 연계도 하고 슈팅도 하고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중원 라인은 밸런스 좋게 차비가 살짝 공격적으로 가주고 그리고 투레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활동량과 수비력 공격력 다 담당해주고요. 그리고 푸티가 맨 밑에 선에서 이렇게 포백을 보호하면서 이렇게 커팅을 해주고 활동량으로 이렇게 또 커버를 해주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블랑이랑 푸욜 쓰면서 여기 조합도 굉장히 괜찮아요. 그러니까 푸욜이 개같이 뛰어다니면 블랑이 이제 뒤에서 이렇게 영리하게 쏙쏙쏙쏙 공을 빼오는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알바랑 잠브로타 써주면서 뭐 그 급여 때 굉장히 잘 쓸 수 있는 애들로만 이렇게 구성을 좀 해봤고요. 그리고 바르셀로나 키퍼는 네투가 제일 잘 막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저거 네투 그 윙백 더 올리고 싶으시면 네투 그냥 시즌 내려서 뭐 급여 절충해가지고 윙백 다른 거 쓰셔도 되겠고요. 그리고 후보에는 앙리, 그리고 피구, 그러니까 히바우도 좋습니다. 히바우도 진짜 크랙으로 쓰기도 좋고 꼭 한번 써보세요. 하지도 은카 이상으로는 뭐 서브로 쓰기엔 전혀 문제없죠. 약발도 살아서 왼쪽 오른쪽 가리지 않고요. 그리고 여기도 역시 하다가 안 풀리면 그냥 클랍이랑 에토 위에 딱 박아두고 뭐 투톱으로 바꿔서 이제 뭐 크로스 침투 크로스 침투 해버려야죠 뭐. 그리고 벤치 제일 마지막 자리에 우리 감독님 앉혀주면서 메모리.
자, 다음은 아이콘의 천국 AC 밀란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아이콘 팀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밀란을 제일 먼저 떠올리잖아요. 그 정도로 선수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자, 단일팀 컬러 4에다가 대인 수비랑 태클이 올라가고요. 그리고 카카랑 셰우첸코를 같이 쓰면 로소네리 듀오로 가속력이랑 반응속도 올라가고, 그리고 네스타, 말디니, 카푸 같이 쓰면은 또 철벽 라인 해가지고 태클이랑 크로스가 올라갑니다. 자, 1선에 셰우첸코, 굴리트, 뭐 이거 답이 없죠. 그냥 뭐 파괴력 측면에선 어마어마하고, 그리고 지금 ICON 사용률도 굉장히 높은 그런 상황이라서 이게 시즌 카드랑 콘이 분명히 다른 점이 있으니까 콘 사용률이 굉장히 높겠죠. 그래서 윙어에는 보통 저는 지뉴랑 베컴을 더 선호하긴 하는데 그냥 감성 챙기자고 이렇게 한번 짜봤고요. 그래서 바조랑 카카로 이렇게 감성 싹 챙겨주면서 3선에도 피를로랑 레이카르트로 딱 감성을 챙겨주는 모습. 그래서 왼쪽에 바조, 오른쪽에 카카 챙겨주면서 감성이랑 성능 둘 다 챙겨봤고요. 일단 셰우첸코 같은 경우는 그 별명답게 무결점이죠, 무결점. 그러니까 개인적인 그 체감이 안 맞아서 그렇지 선수 자체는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뭐 굴리트는 말할 필요가 없죠. 굴리트 온라인인데. 자, 그리고 바조가 굉장히 영리합니다. 침투도 좋고 원투 패스도 좋고 퍼터 쳤을 때 이렇게 쭉 나가는 그런 힘도 좋고, 그리고 몸빵도 어느 정도 버텨주고요. 그러니까 베컴과 마찬가지로 밀란 1 티어 윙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카카가 좀 애매하죠. 뭐 저는 굉장히 이렇게 불호인 스타일이라서 그래서 저는 카카보다는 확실히 베컴이 더 좋고요. 자, 3선으로 내려가면 피를로랑 레이카르트가 있습니다. 뭐 장점으로는 피를로랑 레이카르트의 그런 합이 굉장히 좋다는 거고, 단점으로는 둘 다 조금 수비적인 느낌? 그래서 피를로를 수미에 쓰는 것보다는 살짝 위로 올려서 그냥 중미로 쓰는 게 제일 괜찮아 보여요, 저 조합은. 자, 수비진 살펴보겠습니다. 뭐 네스타, 말디니. 근데 말디니를 시즌카로 가져가주면서 저는 카프를 살리려고 노력을 했어요. 왜냐면 말디니 제가 콘도 써보고 시즌카 금카도 써봤는데 엄청 그렇게 큰 차이는 없었던 것 같아요, 다른 선수들보다. 그래서 밀란 국룰 테오 에르난데스 딱 왼쪽에 급여 19짜리 박아주면서 뭐 베고비치는 유명하죠. 그래서 만약에 오른쪽에 베컴을 쓰게 되면 카푸랑 굉장히 합이 좋겠죠. 카푸가 나갔을 때 베컴이 내려와서 수비해주고, 또 베컴이 올라가면 카푸가 뒤에 든든하게 받쳐주고, 뭐 ICON 네스타는 말할 필요도 없죠. <laughs> 제 애착 인형 거의 1순위죠, 1순위. 자, 후보에는 우리 1 티어 호돈 있고, 그리고 반바스텐 많이 궁금해하시잖아요. 솔직히 그러니까 페널티 박스 안으로 넣기만 하면 굉장히 좋은 선수예요. 그러니까 페널티 박스까지 가기가 <laughs> 힘들어서 그렇지 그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굉장히 위협적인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구독자분 중에 그 무한으로 크로스만 하시는 분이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추천해드렸는데 굴리트랑 반바스텐 더블 타워로 추천해드렸거든요. 굉장히 만족하시는 걸 봤습니다. 뭐 다른 선수들 쓰면 이제 애시앙을 위로 올리면서 급여를 살짝 절약해주면서 쓰셔도 되고요. 셰이도르프도 굉장히 매력적인 선수입니다. 뭐 일단 건장 윙어가 사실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부수는 맛이 있달까? 그리고 일단 빠따 뒤지는 거 다들 아시죠? 자, 다음으로 인테르 알아볼게요. 자, 단일팀 컬러 4 올라가고요. 그리고 골결이랑 중거리 슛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특성으로 또 게르만 듀오 해가지고 브레메랑 마테우스 같이 쓰면 침착성이랑 가로채기 올라가고요. 자, 다 설명드렸던 선수들이니까 쭉쭉 넘어가 볼게요. 일단 호돈이랑 바조 투톱 딱 써주면서요. 바조를 살짝 처진 그 센터포워드로 쓰면서 여기저기 연계하고 이렇게 프리 롤로 돌아다니게끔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윙은 좀 특이할 수도 있는데 카를로스랑 피구를 딱 배치를 했어요. 자, 카를로스는 약발이 약점이긴 하지만 그 대신 왼발이 거의 한 7, 8 수준이잖아요. 그래서 브레메랑 같은 라인에 쓰면서 둘이 이제 무한 스위칭, 무한 오버래핑 할 수 있게 전술적으로 그렇게 세팅을 해두시면 진짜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원에는 ICON 사용률 1위에 빛나는 우리 마테우스 선생님 써주시면서 부족한 공간은 또 채워주고 부족한 수비 채워주고 부족한 공격력 채워주고 마테우스가 다 할 거예요 아마도. 그리고 그 옆에서 비에이라가 든든하게 지원을 해주고, 그리고 수비 라인 보시면 아까도 말했던 그 브레메 카를로스 요 라인, 그리고 블랑이랑 고딘입니다. 자, 그 고딘, 페페 뭐 이런 선수들이 시즌 카드가 진짜 아이콘급으로 좋아요. 써보시면 후회 안 하실 거고요. 그리고 사네티, 싸주장 딱 오른쪽에 묵직하게 가주면서 그러니까 포백 라인은 완벽하게 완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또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리면 블랑이 센터백에 있잖아요. 예전 후기에서도 말씀드렸는데 그 코너킥 상황에 그 리바운드 된 볼이 블랑 쪽으로 흘러나오잖아요. 센터백 쪽으로. 그럼 보통 이제 슛이 없는 센터백들은 측면으로 공을 이렇게 보내거나 그리고 거기서 크로스가 올라가거나 하잖아요. 근데 블랑이 한번 잡았을 때 중거리 때려보세요. 굉장히 잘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오나나 쓰면서 뭐 좋은 성능의 저급여 키퍼로 딱 이렇게 마무리 해주고요. 그리고 후보 선수들 보면은 파바르가 있습니다. 고딘이 좀 느려서 안 맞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파바르로 교체해서 써주시면 되겠고요. 뭐 인테르도 굉장히 많죠 선수들. 에토 있고 칸나바로도 있고 그리고 베르캄프도 있고 베론도 있고 비디치도 있고 크레스포도 있습니다. 뭐 저 후보들 중에도 본인 손에 맞는 선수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뭐 지금 다 싸잖아요. 지금 가격들 보면 뭐 얼마 하지도 않으니까 다 하나씩 사가지고 자기 손에 맞는 선수 위주로 또 세팅을 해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맞돌이 천지죠. 바로 유벤투스입니다. 자, 단일 4에다가 민첩성 짤패 올라가고요. 그리고 부폰, 키엘리니, 델피에로, 네드베드 해서 비안코네리의 신사들에서 반응속도 짤패 올라가네요. 자, 여기도 그 트레제게 쓸까 앙리 쓸까 하다가 일단은 그래도 범용적으로 앙리를 박아놨고요. 앙리도 뭐 터치 긴 거 말고는 굉장히 좋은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나온 네드베드죠. 네드베드, 바조, 델피에로 요 라인으로 진짜 환상의 2선 라인 딱 구축을 해주고요. 자, 네드베드는 진짜 미친놈이에요. 그냥 콘팀 쓰면 꼭 써야 되는 그런 선수 중에 하나고. 그리고 저는 지단을 CM으로 내렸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네드베드랑 델피에로랑 바조랑 앙리가 다 넷 다 침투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러니까 네드베드는 살짝 수비적으로 내려오기도 하지만 그 앙리, 바조, 델피에로는 굉장히 침투가 좋아요. 그래서 지단이 딱 3선에서 비에이라가 꺼내온 거를 지단이 딱 잡아가지고 찌르면은 진짜 그 ZW, ZQW 굉장히 맛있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짝으로 비에이라 딱 든든하게 배치해주면서, 그리고 수비 라인 보시면 지금 산드루랑 키엘리니를 BTB 시즌 써주면서 급여랑 성능 둘 다 챙겨주는 모습이고요. 반면에 오른쪽은 칸나바로랑 잠브로타를 둘 다 콘으로 써주면서 아주 성능 좋게 꾸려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부폰 안 쓸 수 없겠죠? 자, 후보를 보면은 그 ICON 트레제게 모먼트가 들어있는데 저거 한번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렇게 막 썩 비싼 가격은 또 아니에요. 그래서 산드루 급여 낮추고 앙리 자리에 트레제게 쓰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은 EPL로 넘어갑니다. 첼시 가보겠습니다. 자, 단일 팀 컬러 4 올라가고 볼 컨트롤과 크로스가 올라갑니다. 자, 다들 아는 맛이죠. 이제 빨리빨리 넘어가 볼게요. 뭐 셰우첸코, 굴리트 말할 거 없고요. 근데 여기서 특이하게 에토를 오른쪽 윙으로 배치를 해놨습니다. 왜냐면 에토를 사실 윙으로 써도 굉장히 좋아요. 제가 많이 써봤거든요. 그리고 모먼트 에토는 프로들도 윙으로 씁니다. 그러니까 침투가 좋은 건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게 윙 쪽으로 안으로 파는 침투도 잘하고 바깥쪽에서 바깥쪽으로 파는 침투도 굉장히 잘합니다. 자, 크로스 능력치도 준수하죠. 자, 반대쪽은 졸라로 딱 배치를 해주면서 급여 24로 완벽한 다이어트를 해주고요. 그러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졸라 성능콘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램파드랑 발락으로 탄탄하게 중원을 잡아주고요. 자, 그리고 제가 애슐리 콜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렸죠. 윙백에는 애슐리 콜 써주고 그리고 드사이 써주면서 그리고 리디거랑 제임스를 시즌카로 가져가주면서 밸런스 좋게 첼시 케미가 완성이 되었고요. 키퍼는 뭐 <laughs> 전쿠협 있죠. 전쿠협, 전국 쿠르투아 협회 있죠. 그러니까 급여가 생각보다 절약이 많이 되면서 저렇게 쓸 수 있겠고요. 자, 후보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제 드맨 있고 푸티랑 토레스 저거 먹튀 저거 그리고 베론에다가 애시양 딱 써주면서 그러니까 입맛에 맞게 조립해서 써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스널 소개하겠습니다. 일단 킹앙리 위에다 딱 박아주고요. 그리고 환상의 듀오였던 비행기를 무서워해서 비행기 못 탔었던 non flying Dutchman 베르캄, 그리고 내 안에 작은 아이 스몰 베이비 반페르시, 그리고 오른쪽에 융베리까지 딱 가져가 주면서 일단 근본 챙겨주고요. 자, 아스널 3선은 제가 푸티랑 비에이라로 굉장히 탄탄하게 구축을 한 모습인데 이 이유가 다 있습니다. 자, 오른쪽 윙백 보이시면 부카요 사카가 있어요. 저게 사카가 윙백으로도 쓸 수 있는 시즌인데 제 예전에 현역 스쿼드 할 때 제가 오른쪽 백으로 썼었거든요. 진짜 특색 있게 잘 썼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금카도 좋지만 국화 구할 수 있으면 국화 구해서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잉글랜드의 레전드 숄 캠벨, 그리고 요번 잉글랜드 유로에서 먹여 살렸던 벤 화이트, 그리고 부동의 왼쪽 주전 애슐리 콜까지. 그리고 키퍼도 체흐 쓰고 싶었는데 성능상 슈체스니가 더 나아요. 뭐 이렇게 되면서 주전은 완성이 됐고, 후보 보면 여기도 제가 모먼트 이언 라이트를 넣어놨죠. 저것도 굉장히 성능이 좋다고 소문이 많이 나 있는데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벤 화이트 저거 급여 내리고 바로 쓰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밑에 피레스, 오베르마르스, 슈케르 막 못 쓸 정도는 아닌데 막 그렇게 또 잘 쓸 정도는 아니다. 자, 그리고 단일 팀 컬러 4 역시 올라가고요. 그리고 짧은 패스랑 민첩성 올라가고, 그리고 특성 팀 컬러에 그 베르캄프랑 앙리 쓰면은 영혼의 콤비로 골결 볼 컨트롤 올라가고요. 그리고 캠벨, 애슐리 콜, 비에이라, 융베리 쓰면은 무조건 어스 해가지고 속력이랑 밸런스가 올라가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진짜 구독자 4,000명 이거 쉬운 거 아니라는 거 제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많이 좋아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부족한데도 그냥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여느 때와 같이 또 성실하게 답변 달아드릴 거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면 마구마구 물어보시고요. 그러니까 빠르게 피드백을 받고 싶으시면 라이브로 들어오시는 게 제일 빠르시겠죠? 아, 그리고 콘으로 재테크해서 지금 10조 모았는데 이거 모먼트 피를로 살려고 지금 4일째 대기 걸어놓는데 사지지가 않네. 자, 요거 사지면은 인게임 영상도 제가 올릴 테니까 그것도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심이에요.
임왕덕이었습니다. Thank you!